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절로 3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절로 3절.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입은 바울과 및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저희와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쫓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저는 태국 또 TD와 또 한국의 또 우리 GMI 은혜교회 창립 예배 또 잘 섬기고 또 왔습니다. 서울 소식이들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한 목사님 창립 감사 예배 드릴 때 참 많은 분들이 같이 오셔서 예배 드리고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짐을 기뻐했습니다. 저는 한국에 나가서 이렇게 왔다 갔다 우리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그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한 40분 정도 은혜교회 성도님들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예배 드리면서 또 감사했는데 지금 뭐 현재는 한 50여 명 시드 멤버가 이렇게 모여져서 또 예배 잘 드리고 잘 섬기고 있습니다. 좋은 시작이 이루어졌으니까 우리가 또 더 많이 기도하고 또 더 많이 후원하고 또 좋은 교회가 그곳에서 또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섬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정태호 목사님 많이 수고하고 계세요. 혼자 막 건축일도 봐야죠. 성도님들도 케어해야죠. 뭐 여러 가지 또 나와 계신 선교사님들 어려움 있으면 돌봐야죠. 정태호 목사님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또 목사님 중심으로 또 힘이 또 이렇게 모여서 새 일 할 수 있도록 더 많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태국을 서울 창립 예배 마치고 저녁 비행기로 이제 방콕에 도착을 해서 방콕에서 호텔 들어가니까 12시더라고요. 다음날 아침 7시 반 비행기로 거기서 1시간 정도 떨어진 나콘파놈이라는 지역으로 또 이동을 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뭐 해야 돼요? 그레이스 타임 해야죠. 그쵸? 이렇게 반응이 안 나오시네요.
그레이스 타임을 해야죠. 아침에 비행기 안에서 그레이스 타임을 하는데 그날 본문이 오늘 읽은 이 고린도전서 1장이었어요. 이 말씀을 읽는데 이 2절에 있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이 말씀이 제 마음으로 이렇게 툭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주의 음성이 들리는데 고린도와 같은 이곳에 나의 교회가 서기를 원한다. 너무 뜬금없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훅 들어오는데 그 순간에 좀 이렇게 두렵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고린도라는 단어를 묵상을 했습니다. 사실 당시의 고린도는 가장 음란하고 가장 타락하고 가장 우상이 많은 곳이에요. 그래서 당시 관용구가 뭐냐면 그리스도인들 같이 행하지 마. 그게 뭐냐면 음란한 행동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고린도인 같은 놈 그러면 가장 음탕한 사람, 그런 뜻일 정도로 이 고린도는 성적 타락이 엄청났던 거죠. 뭐 우리 요번 주 본문에도 보면 뭐 아버지 아내를 범한다고 할 정도로 얼마나 성적으로 타락해 있는 도시인지 몰라요. 거기다가 뭐 우상이 가득하고 또 우상의 또 여사제들과의 그 음란한 일들까지 뭐 엄청난 타락이 있는 도시. 근데 그 도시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셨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방콕이 어떤 도시인지 아시죠? 예, 거기에서 예쁜 여자 있다고 따라가서 말 걸면 안 됩니다. 다 남자입니다. 아, 정말이에요. 제가 돌아오는 날 공항에서 체크인을 하려고 서 있는데 와, 난 그 정도로 많은지 몰랐어요. 트랜스젠더들이 엄청나요. 그 정도로 성적인 타락과 뭐 불상은 엄청나잖아요. 제가 나콘파놈 공항에 내렸더니 그 공항을 지키는 수호 불상 같아 이만한 게 하나 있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이 이곳에 나의 교회가 세워지기를 원한다. 근데 그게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 제가 필리핀이나 캄보디아나 선교사님들한테 죄송하지만 제가 거기 갈 땐 그런 눈물이 없었거든요. 여기는 그 눈물이 나는데 이렇게 우니까, 아침부터 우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이상한 거지. 얘 왜 울어? 거의 계속 쳐다보는데 눈물이 안 멈추더라고요. 그래서 내려서 선교사님한테 여쭤봤어요. 여기 복음화율이 얼마나 되냐? 그랬더니 0.1% 정도 된답니다. 0.1%. 근데 현지 사역자들한테 물어보니까 그거 안 될 거예요. 뭐 0.2%? 야, 0.02%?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도시가 태국에서 뭐 몇 번째로, 한 뭐 7번째로 큰 도시인가 그렇다는데, 그런 도시에도 선교사는 우리 김인기 선교사님 한 분 계시고, 또 거기가 메콩강하고 건너면 라오스, 그래서 탈북민들이 탈출하는 루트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 메콩강 건너 라오스 지역은 또 복음 전하면 잡아 죽여요. 다른 라오스 지역 얼마 전에도 현지 사역자 둘이 살인을 당한 그런 지역인데, 또 캐나다 국적을 가진 분이 거기 들어와서 사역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캐나다 국적이 아니면 죽었을 거래요. 근데 이분이 캐나다 국적이기 때문에 죽이면 국제 문제가 분쟁이 생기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라는 거죠. 제가 이걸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첫째는 지금 선교사들의 재배치가 너무 시급하다는 거예요. 방콕에만 500명, 600명의 선교사가 있다고 하는데, 사실은 안으로 들어가면 복음화율이 0.1%도 안 돼요. 그 도시가 0.1%라면 다른 도시들은 말할 것도 없어요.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미전도 종족을 찾아서 돌아다니는 것도 필요한데, 선교사 재배치를 통해서 지금 현지에 그 넓은 나라에 그 많은 도시에 복음을 전해야 되는 계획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다 그냥 한 지역에 모여 있다 보니까, 보통 수도를 중심으로 다 모여 있다 보니까 진짜 복음이 필요한 지역은 못 간다는 거예요. 거기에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 말은 선교사가 없기 때문에 단기팀도 안 간다는 얘기입니다. 갈 수가 없죠. 그렇죠? 그 선교사님이 지방사역을 계획을 해서 우리 단기팀이 와서 그 지방에 들어가지 않는 이상은 접촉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 태국, 선교사 많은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복음이 필요한 지역엔 아무도 없어요. 이 나콘파놈 지역에 선교사가 몇 명 있냐 그랬더니 외국인 선교사 포함해서 3명, 3가정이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가 이 선교사 재배치와 함께 두 번째로 고민해야 될 것은 우리 단기팀이 지방으로의 사역의 확장을 고민해야 될 때라는 거예요. 그냥 맨날 가서 도시에서만 호텔에서만 사역하고 오는 게 아니라 어떻게 실제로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질 수 있을까? 이 고린도와 같은 교회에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가 설 수 있을까? 우리가 이 고민을 하면서 선교사님들과 현지에 대한 연구와 그리고 어떻게 지방으로 사역을 확장할 것인지에 대한 전략을 세워야 주님 오실 날이 우리가 주님 오실 날을 예비할 수 있다. 전 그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많은 나라에 복음이 들어간 것 같아도 실질적으로 미전도 종족이 거의 대부분인 나라들이 많아요. 남미는 기독교, 캐톨릭부터 시작된 기독교 역사가 오래됐기 때문에 지방의 구석구석을 가도 교회의 역할을 하든 못하든 무늬만 교회일지라도 교회가 있어요. 그런데 동남아시아나 뭐 중동이나 이런 나라들은 지방에 가면 교회 구경하기 어렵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택하시고 교회를 통해서 사명을 감당케 하셨는데 우리가 어떻게 정말 복음이 들어가지 않은 지역에 교회를 세우고 그 하나님의 사역을 할 수 있을까? 교회는 선교를 위해 존재한다. 믿으십니까? 김광식 목사님 때부터 선교는 교회의 존재 목적이라 그랬잖아요. 선교는 하나님의 가장 안타까운 심정이라. 제가 이번에 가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마음과 눈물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느꼈어요. TD를 섬기면서도 이분들이 변화되는 게 준비일 끝나고 다음날 아침 채플하고 와서 그룹핑 하는데 울어요. 난 그룹핑 하는데 우는 것도 처음이네.
이분들이 진행을 해갈수록 하나님의 임재가 강하니까 뭐 정말 많은 그런 은혜가 있고 이들이 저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그 하나님의 임재를 느꼈다고. 제가 그래서 마지막에 그들에게 부탁했습니다. 당신들이 이곳에 하나님의 교회가 되어 주십시오. 진짜 한 분 한 분이 교회가 돼서 사람 낚는 어부들로 주님 명령하신, 주님 원하신 그 교회가 세워져서 주의 재림을 준비할 수 있기를 원한다고 교회가 되어달라고 부탁을 드렸어요. 사랑하는 우리 귀한 동역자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가 되고 우리의 서 있는 자리에서 교회 역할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그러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사역을 준비하고 계획하고 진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정말 고린도와 같은 곳에 하나님의 교회가 서기를 원한다는 주의 그 심정 가지고 함께 귀한 사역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실 때 우리 하나님, 하나님의 교회가 이 땅에 서기를 원합니다. 정말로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를 인정하는 그 은혜가 온 땅을 덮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를 통해서 주의 사명 감당케 하시고 아직도 복음이 들어가지 않은 그 많은 지역에 복음이 들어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영광 보게 해달라고 우리 귀한 선교사님들 이제 그 수고가 이제 지방으로 복음이 들어가지 않은 곳으로 더 확장되어 갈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 더하여 주시고 돕는 손길 주셔서 함께 사명 감당하도록 축복해달라고 우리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하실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 주셔서 귀한 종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정말 하나님의 심정을 가지고 아버지 고린도의 하나님의 교회, 정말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거룩한 은혜와 기쁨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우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베푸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아직도 복음이 들어가지 않은 곳이 너무나 많습니다. 나라를 선교했다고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그 나라를 다 감당한 것이 아니며 여전히 아버지 하나님의 복음을 듣지 못하는 아버지 무수한 영혼들이 죽어가고 있음을 주여 아버지 깨달아 알게 하시고 우리가 복음 들고 아버지 그 지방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가 없는 곳으로 교회를 세우러 가는 하나님의 사명 감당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의 말 선교사님들 축복하시고 아버지 지방을 향하여 또 아버지 복음이 없는 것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열정을 허락하시고 우리 팀들과 좋은 계획을 세우고 선한 사역을 이루어가며 주의 영광 보도록 아버지 하나님의 도울 것을 축복하여 주시기를 주여 바라고 간절히 간구를 드립니다. 아버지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가 참으로 주신 비전과 사명 땅끝까지 복음 증거하는 세계 선교 마무리의 비전을 감당하는 하나님 우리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실 길을 예비하기 원합니다. 그 거룩한 사역을 준비하기 원합니다. 우리 마음에 아버지 더 안타까운 하나님의 심정이 파고들게 하시고 그 아버지 하나님의 심정이 우리로 선교하게 하며 우리의 사역의 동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동역자들에게 지혜와 능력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저들과 함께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놀라운 일들 감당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우신 종들과 함께 아버지 하나님의 열방을 품고 구석구석 아버지 하나님의 복음이 없는 것을 찾아 헤매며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감으로 하나님의 선한 역사 이루도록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도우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진실로 우리를 통하실 일을 기대합니다. 우리를 통해 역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주여 주의 뜻 이루어 주시옵소서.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안타까운 심정을 주시고 교회의 본질인 선교를 감당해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많은 나라를 섬기고 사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나라를 선교한다고 전체를 복음한 것이 아님을 압니다. 아버지, 여전히 교회가 필요하고 여전히 복음을 듣지 못한 곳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곳을 향하여 우리의 발걸음이 나가게 하시고 주의 오실 길이 준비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여기 모인 귀한 동역자들과 우리 선교사들이 함께 협력해 선을 이루며 놀라운 일 이루어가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내가 한 일을 할 것이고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라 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하여 우리 성도들을 통하여 놀라운 일 이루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